아침엔 역시 커피죠. 세무사님이 법인 거래처 통장 내역 분석해 보라셨어요. 어떤 계정 과목으로 처리했는지. 그래서 공부 시간입니다.
오늘의 점심은
왕새우 나시고랭입니다.
군침이 싹 돌아 tilde.
점심 먹으려고 출근하는 직장인, 그게 나야. 둠빠둠빠 두비두밥. 제 행복 나눠드릴까요? 아 하셔요. 와악 내 입으로. 점심 지나자마자 어머나 인기 폭발이자냐? 근데 인기가 금방 식어버림. 거품이었음. 거품이 걷어지고 일이 없으니까 온몸이 뻐근해서 스트레칭하는 중. 근데 분명 열심히 일했거든요. 근데 왜 아직도 퇴근 시간이 아닌 건지 빨리 설명해봐요. 비밀인데 포스트잇 속 심경 고백. 할 일 없어서 과연 그럴까요? 의미심장. 오늘도 어김없이 공부할게요. 이론도 중요하지만 실무에서 직접 부딪혀 배우고 싶은데 일이 없는 관계로 이론 공부에 집중하도록 할게요. 근데 부가세 공부는 해도 해도 끝이 없네요.